네, 팝업도 너무 재밌다고 해주신 둥글레님, 여기 둥글레, 둥글레님,
와, 축하드려요. 둥글레님.
병화님, 병화님,
어?
어머, 임영웅 형님, 병화님, 하나밖에 없는 나의 스타, 네, 영시 스마일님, 영시 스마일님 연락주세요.
제일 이쁜 케이크네. 영수스마일.
네, 요걸로 둥글레님, 그 다음에 병화님 남겨드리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예, 이거 최대한 빠르게 가져가시고 가져가실 곳 알려드릴게요. 보관은 보관 장소 알려드리겠습니다.
얼굴 나와도 돼요?
감사, 에?
얼굴 나와도 돼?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